진 거까지 다 올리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저는 근데 저저전이잖아요, 형님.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근데 일 대일은 그 김명훈님 거 보면은 되게 보고 잘 배울 수 있는데 일 대일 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명훈님께 약간 보고 배우기 따라하기가 좋더라고. 눈이 좀 손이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손이 깔끔해가지고 보기 딱 좋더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근데 얘네 전적 겁나 좋아. 근데 <clears throat> 다 좋아. 아, 근데 저도 오늘 차례인 거를 몰랐네요. 예. 그럼 오늘 한 여덟 시쯤에 지낼 거니까. 형님들은 다들 오늘 어디 안 가셨나요, 그러면? 아, 늑대 형 역시 아재라서 짭제님을 모르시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아이고, 역시 사십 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시 형님은 런 째고 있고, 세시 형님은 프리저근데 투성큰을 짓는다고요? 세시 형님 저글링 해주세요. 아, 봐봐. 이래서 사 대 사가 너무 힘들다니까.
어, 우리 프리저그인데 sunken을 짓고 여기 한시형님 히드라 sunken 두 개 짓고 그래요. 아, 역시 오늘도 사 대 사는 힘들다. 아니 근데 상암형님 이거 단가가 어떻게 되죠 형님? 아, 솔직히 사 대 사는 단가를 좀 올려줘야 돼. 삼 대 삼보다 너무 빡세기 때문에 사 대 사가 리얼 헬파티야. 아니, 상암형도 해봐서 알 거야 같이. 어, 사 대 사가 리얼이기 힘들어서.
부속 건물 완성.
아, 일단 열두, 아, 그나마 에이스가 죽어 이러면 히드라 히드라 하고 있고 우리 세시 형님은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스가 죽었네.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아, 뭐해. 아, 이거 오버 시야가 없어가지고, 아. 시야 하나 놔줘야지, 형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근데 히드라는 진짜 너무하잖아. 근데 히드라 은근히 통할 수도 있다. 와, 드라 떴다, 씨.
연구 완료.
아직 모른다. 아버지 털면 송산 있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시 형님 뭐해? 아, 롤커, 씨. 무탈인 줄 알았는데 럴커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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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야, 우리 갈색이 형님, 사십삼 승 칠십이 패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시하지마, 씨.
연구 완료.
우리 편 보라매 빵 터졌는데? 와, 이거 이기나? 이걸 이겨? 와, 정말 답이 없을 줄 알아. 아니, 그, 한시형, 세시형님들, 죄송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도,
부속 건물 완성.
한시형님은 그래도 고수야. 세시형님이 너무 심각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백 개 쏘신 적 있다고요? 백 개 쏘, 쐈으면 큰 손인데? 아! 강동이 형님! 어, 동이 형님 오랜만이네. 스티기방 또 건빵, 건빵이었다가 팬가입하신 형님이잖아. 강, 강동이랑 그 강 또 뭐식이 있는데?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강동이 형님하고 가, 같은 강씨 또 있는데. 아니, 근데 방송 되게 오래 봤는데 기본적인 그 구드론 빌드를 왜 안 했지? 아, 강동식, 예. 강동이, 강동식. 건빵 형님들이었는데 둘이 원래 세트였거든. 강동이, 강동식. 맨날 두 분 다 들어오면은 스티가 형 왔다 인사 박아라 했거든, 맨날.
업그레이드 완료.
와, 근데 우리 세시 형님 너무 못한다. 와, 방어만 해. 아, 근데 이 형님은 진짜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짜 암이에요. 백팔십구 성 사백육십오 패인데 너무 불쌍한데 이거 좀 보고 배워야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찐이야 찐. 럴커 공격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지금 나가고 싶은데 싸먹힐까봐. 히드라 같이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어? 튕기면 빡센데? 아 튕겨도 이길라나? 어. 어, 근데 만약에 이거 먹, 먹기 전에 튕겼으면 졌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우리 셋이 형님이 진짜 못하네.
아군이
<laughs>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두 시 엘리 시키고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얘? 근데 엘리 시키려면 너무 많이 남았다? 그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그, 보라가 overlord 안 빼고 자꾸 아홉 시 쪽에 두니까 지금 빡쳐가지고 엘리 시키러 가는데, 어. 엘리 안 되죠. 정신승리 하려고 하네. 오케이. 일단 Apm 오십구, 팔십구. 좋았다리. 어, 근데 세시 형님 같은 분들 만나면 이기기 어려워. Apm 오십구야.